Thank you 하고 가면 되는 거야. 근데 그걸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를 그렇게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몇 년 동안 배우면서도 공포가 있어. 실제로 사람들을 만나면 실, 저기 저, 저 일상 영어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욤 쌤이 하는 게 굉장히 간단하거든. 가서 그냥 플리즈 한마디 하고 먹고 나서 thank you, 뭐 thank you for your help라든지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사람들이 마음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매너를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걸 두려워하는 거야.
그렇지.
그 말 한마디를. 그게 문제란 얘기예요.
아닌데.
뭘 아냐 얘기는. 아니 젊은 놈들도 그러더라니까 보니까 그냥
저는 걔들 공포감을 안 느끼는데 걔들이 피하던데.
우리가 거기 와이너들이 피하더라고.
저를
생긴 게 더럽게 생겼으니까 그렇겠지.
그건, 그건 또 뭔 소리야.
음.
술술술술 피하던데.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음.
그리고 그날 페북 라이브 방송을 테스트용으로 한번 올렸거든요. 그게 이제 좀 됐어요. 조회수가 도달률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게 있었고, 그 다음 다시 넘어가서 사월 십삼일 제가 어제 동영상 올렸습니다. 우리 실장님 개표 참관인으로 가가지고 쫓겨나는 <laughs> 장면.
아, 쫓겨나는 거. 근데 쫓겨났는데도 돈은 다 나왔대?
간다. 어, 돈 다 받으셨어?
다 받았어.
내가 그, 그 비하인드 스토리 얘기해줬잖아요.
그러니까 들어, 들어오니까 이제 거기서도 <laughs> 뒤끝이 들어올까 봐 이제 다 준, 다 준
그렇지.
그,
거야.
그 돈 안 주면 진짜.
<laughs>
그것마저 안 주면 이제 안양시 선관위는 그냥 끝나는 거야.
<laughs>
나는 그, 그 앞에 가서 매일 일 인 시위 하는 거야.
그렇지.
시, 내 일당 내놓으라고.
팔만 육천 원 내놓으라고.
그러니까.
근데 그 실장님이 거기서 한번 설쳤죠?
음.
우리 기욤쌤이 은평구 저기 그 사전투표 그거 해가지고 미개 어 그 뭐죠?
지키, 투표함 지키기.
미봉인 투표함 그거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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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발견하고. 이렇게 앞으로는 두 양반이 그 니나노클럽 활동 외에 대외적으로 영웅놀이 할 공산이 크다.
음, 음, 음.
음.
I don't want a hero. 근데 기욤 쌤이나 나나 좀 성격이 좀 성깔이 아니 좀 서, 캐릭터가 좀 특이해서 그런 걸 못 본단 말이야.
<laughs> 아니 왜 이래 오늘.
좀 이상하다 싶으면
아니야, 제가 봤을 때
어.
우리는 그 끝까지 한번 그 내가 이기나 네가 이기나 한번 우리는 그냥 가봐야 돼.
이
그렇잖아요.
나도 뚜껑 열리면 저, 저 앞, 앞뒤 못 가려 막.
그러니까 그런 차원이야. 어.
정치인들만 욕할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땐 두 분도 맛이 들렸다.
아니지, 좀 꼴통 좀 꼴통 기질이 있다 이렇게 봐야지.
꼴통이지, 꼴통이지, 꼴통.
그렇게 봐야지. 우리는 아니 그 이제 그 저기 저 이제 그 대개 이제 그 선관위원장들 각 지역별 선관위원장들이 현직 지방 판사들이거든.
음, 맞아요.
부장 판사들이거든.
아니면 현직이 아니래도.
전직은 거의 없어. 다 그 개표소마다 다 현직이야.
현직일 거야 아마. 현직. 그게
그래요?
그 법으로 선관위 성,
규, 규정이, 규정이 있을 거야 아마.
그렇게 많아요?
선관위법으로 이렇게 돼 있어.
현직이?
아, 그럼.
아이 사람아, 각 그 생각을 해봐. 직원들 생각을 해봐.
와, 씨, 그런 물반 판사 반이네?
뭐, 이, 뭐, 이, 이백오십삼 명 군대인데 무슨 판사가 뭐 적어도 내가 볼 때는 뭐 천 명은 넘을 텐데
그러니까 거기서 그 판사들 그 웬만한 지방 읍단위 저 시단위 지방은 다 있단 말이야. 판사가 직원이 다 있다고.
일당이 얼마나 될까?
그 몇십만 원 하겠지 그 친구들.
어? 이제
몇십만 원?
뭐 따로 일부러 많이 주진 않을 거야 그게.
수당은 뭐 따로 모르겠는데 하여간 이 별도로 있을 테고 하여간 와서 걔들도 별도 근무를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뭐 판사 그러면 뭐 그 주눅이라 들지 않았는데 천만원 말씀. 우리는 그런 놈들한테 더 세다니까. 우리는 전혀 그런 거 개의치 않아.
그렇지. 그런 놈들한테 더 선관위 뭐 국장 뭐 이런 친구들한테.
그 사무국장 놈하고 그 저기 누구야? 그 선관위원장 그 두 놈 새끼 그 다음에 또 그 국민의당 선관위원인가?
국민의당.
그 새끼 내가 언제 내가 한번 볼 거야 그거. 내가 지금 연락처를 갖고 있어.
그게 뭐야? 그 근데 거기서도 보니까 국민의당 참관인 아니냐고 그렇게 하는데,
그 새끼가 그 새끼인데 그 쌍놈 새끼가 지가 이제 국민의당 선관위원이면 지가 예를 들면 그 정당 참관인으로 나왔으면은 예를 들면 우리는 저 그 개표 참관인으로 권리가 있고 걔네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걸 그 일을 저 원만하게 해결할 있으면 지가 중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음. 음.
이 새끼가 저 선관위원장보다 더 더 설치더라고.
그러니까 더 설치도만.
빨리 나가라고. 내 그래서 그 새끼한테 열받은 거야. 내 그 내 연락처하고 내가 그걸 다 갖고 있거든.
음.
그러니까 그게 그런 애들이 프락치인 거지, 프락치.
내가 그 새끼 내가 꼭 한번 볼 거야 내가 그거.
그 다음에
그러니까 말로만 이제 거기 그 국민의당 참관인이고
음.
아, 이거 뭔진 몰라도.
사실은 그게 아니고.
짧게, 아주 짧게만.
뭘?
이번에 그 어버이연합 지금 시끄럽잖아요.
음, 음.
그 저희 예전에 큰형님이 돌아가신 니나노클럽 시즌 원 할 때 그분 주변 인물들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아는 게
큰형님이 누구야?
아니 저기
계셨어요. 음, 몇 번 언급했던 그 술로 귀천하신 분 계세요.
큰형님,
근데 그분 주변 분들이, 그분이 극보수였거든요.
음, 그
근데 그분 주변 분들 해가지고 이렇게 통해서 제가 알고 있던 게,
추선이 스타일이야?
어, 그렇죠. 근데 어버이연합 모으고 그 뒤에 경우에 있고, 경우에 있어요.
있지.
틀림없이. 그, 근데 현직 아니잖아. 다 이미 그 경찰 조직에서 어, 어.
돼지 경찰관들 모임이야. 재향군인이하고 비슷한 거 보면 돼. 어.
그, 그 양반들이 일당 나눠주든 아니면 뭐 어쨌든 그 모여있는 인원수 파악해가지고 행동 지침 내리든 있잖아요.
음, 음,
그거 하고 그 뒤에 이제 전경련 요 나온 거 있었고.
음.
저 궁금한 게 있어. 저는 비슷한 류로 그 어버이연합회만큼 모였던 게 해병 전우회가 있거든요.
뭐, 음,
일정 기수 이상이죠.
음,
최근 기수 말고.
음.
그 양반들도 똑같은 그런 류로 모이는 그게 그룹들이 있었거든요.
그치. 고엽제 전우회인가 뭐 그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고엽제 전후에 해병 전후에
북파.
어, 어버이연합 뭐
그다음에 그, 그 특전 동지회 이, 이, 요런 저 그 월남 전후에 이런 사람들은 국가가 공인한 그 이제 소위 말하는 관변단체고,
음. 그게 어떻게 관변이 돼, 근데?
그러니까 그 이제 그 사람들이 꼭 그 예를 들면 국가기관이 그런 그 군 저 참전자 출신 군 출신들을 그 방패막으로 삼는단 말이야. 그래서 관변단체라고 그러는데 관을 대변하는 단체, 그래서 관변단체. 근데 그놈들한테는 국가에서 그 걔네들 활, 저 활동자금, 그다음에 사무실 운영자금 이걸 다 줘요.
그렇지.
자유총연맹도 마찬가지야.
음.
평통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는 그게
그 뭐 새마을운동협회 뭐 이런 것도
그렇지.
뭐 새마을, 바수, 바르게 설계 얘네들이 다 관변단체들인데 그게 그 역대 어느 정부든 간에 정, 정권을 잡으면 걔네한테 저기 저, 저 예산에서 다 정식으로 다 돈이 나가요.
바르게 살기. 그렇지. 그 정도 되면 관변이지.
나는 그, 그, 뭐, 그게 뭐 진보 정권이든 보수 정권이든 나는 관변단체들 다, 다 없애야 된다고 보는 사람이야.
없어요. 아니 근데 지금 그
걔들을,
아유.
자료 나온 거 보면 제이티비씨에서 나온 거 보면 진보 진, 진보 성향의 시민단체는 전혀 안 나갔다는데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면 그래. 정권이 막 옛날에는 예를 들면 노무현 저 디제이 정권 때는 참여, 뭐
일률적으로 조금씩 나갔는데
누가 그래요?
참여연대든 이런
아, 난 몰라. 근데 아니
에이, 이번에 못 들었어요?
뭐가
어버이연합회 저기 추, 추 거기서 얘기하는 게,
추선이
추선이 어 사무, 사무총장
음. 진보는 오만 원 받았다고 지들은 이만 원 받고. <laughs>
여보세요. 진보 관련 단체들은 그만한 돈도 없고 줄 돈도 없고 돈 준다고 나갈 사람들도 아니야.
그럼 아니 근데 그 봐봐. 난 추선 추선이가 기자회견하는 거 봤잖아. 아니 말 세 마디를 거의 하지 못할 정도의 지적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돼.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
음.
문장 하나를 끝나고 다음 문장이 연결이 안 돼.
누구하고 비슷하네.
비슷하네?
그렇지?
어.
어.
상황산 밑에 있는 사람하고.
우리 언니.
음.
<laughs> 똑같, 언니하고 비슷하잖아.
그 언니하고. 어.
언니 이게 안 되던데, 언니는?
아, 그러니까 그 뽑을 때 저기 면접했나 봐.
이거 보셨어요, 이거?
누구를?
이거 안 되는 거?
아, 그거 어, 저기 악수하라고 하는 거.
저희 한번 해볼까요? 되는지 안 되는지?
아, 저 세, 세계 정상들끼리 모여서
아,
어, 잠, 잠시만.
달리 달리 닭이냐? 아유 진짜. 아이씨. 해봐 한번. 그냥 X자로 꼬면 되는 거야. 팔을 양손을. 그렇지. 그렇게 꼬면 되는 거야. 이 병신이
아.
이러고 있더라고. 이거 시진핑하고 옆에 누구 있어.
아니, 난, 아, 난 그게 아니라 난 걔는 그냥 저기 뭐야 오버 이게 오버액션으로 그냥 그 마치 순진한 순진한 척하는 걸 했던 것 같아.
좀 튀어보려고? 내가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만 머리가 좋다면은 이제 더 이상 욕 안 할게.
아, 시진핑하고 저기 그 와이프가 얘기하는데 다섯 번을 못 알았잖아. 와서 사진 찍으세요 하는데
아,
아,
쳐다보고 뒤로 갔다가 돌아갔다 다시 왔다가 일로 갈래다가 다시 또 저희가
<laughs>
아 그것도 일종의 한번 튀어보려고?
음,
아, 그건 그건 아니야.
다, 다 알고 있는데 내가 보기엔 튀어보려고 그런 건데 다 알고?
그건 진짜 못 알아듣는 거야. 그건.
인정.
어?
자, 시간 또 많이 갔으니까 보이는 니나노 클럽은 여기서 마칠게요. 카메라 한 번씩 봐주세요.
어부아 아비앙또.
오늘 여기는 우리의 히어로 실장님, 여기는
I wanna rock.
주니어 김어준 이상이었어요. <laughs> 나머지는 오디오에서 만나요.
Bye.
바이.
니나노클럽의 삐끼입니다. 제가 뭔 말 하려는지 예상들 하고 계시죠? 하지만 하지 않을 겁니다. 술, 그것도 사라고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팟빵 구독하기와 좋아요 하트, 다운로드, 페이스북 니나노 페이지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정녕 니나노가 졸라 애쓰는 걸로 불쌍해 보이신다면 한 꾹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